결혼 D 사 김연아, 고우림, 축가는 포레스텔라. 사랑의 세레나데. 피겨퀸 김연아와 고우림의 결혼식에서 포레스텔라가 축가로 인생 이막을 응원한다. 십구일 오에스이엔 취재 결과 오는 이십이일 열리는 김연아와 고우림의 결혼식에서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가 축가를 부른다. 앞서 포레스텔라는 멤버 고우림과 김연아의 결혼식 축가가 정해지지 않았다고 밝힌 바 있다. 조민규는 지난 칠월 한 라디오 방송에서 축가는 아직 안 정해졌다. 더는 제가 할 말이 없는 것 같다고 말을 아꼈다. 이때까지는 말을 아꼈지만 멤버의 결혼식인 만큼 직접 축가를 부르며 축하와 꽃길을 응원할 예정이다. 김연아와 고우림은 삼 년 전이었던 이천십팔 년 올댓스케이트 아이스쇼 축하 무대를 계기로 처음 만났다. 삼 년간의 교제 끝에 사랑의 결실을 맺었으며 결혼식은 가까운 친지와 지인들을 초대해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다. 김연아는 이천십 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한국 피겨 사상 첫 금메달을 획득하며 피겨 여왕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끝으로 현역에서 은퇴했으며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대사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고우림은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한 재사이자 제이티비씨 팬텀싱어에서 최종 우승한 크로스오버 남성 사중창 보컬 그룹 포레스텔라의 멤버다. 묵직하면서도 부드러운 매력적인 음색과 탄탄한 가창력, 낭만적인 감성으로 다수의 앨범과 공연 및 방송을 통해 대중과 만나고 있다. 한편 김연아와 고우림의 결혼식은 오는 이십이일 서울 모처에서 진행될 예정이다.